혹시 올해 환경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환경정책 추진계획을 보셨나요? 정부가 물부족 지역과 첨단산업 지역의 안정적인 물 공급을 최우선 과제로 삼았습니다. 거기에 녹조관리와 수질오염 방지를 차질 없이 수행하겠다고 공식 발표했는데요. 실제로 최근 몇 년간 전국적으로 수질오염 사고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충남 지역만 봐도 기름 유출이나 공장 폐수 유입 사고가 급증하면서 하천과 농작물이 심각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수질을 관리하고 보호할 전문가의 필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지금 가장 주목받고 있는 환경 분야 자격증, 바로 수질환경기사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먼저 수질환경기사는 하천, 호수, 우리가 마시는 수돗물까지 물의 질을 검사하고 분석하며 오염을 방지하는 국가기술 자격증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의 물을 지키는 전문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면 정수장, 하수처리장, 환경공단, 한국수자원공사 같은 공공기관은 물론이고 화공, 제약, 식품, 건설 등 물을 사용하는 거의 모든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합니다. 특히 ESG 경영이 강조되고 탄소중립 정책이 본격화되면서 기업들이 환경 전문가를 찾고 있어서 취업 전망도 아주 밝은 편입니다. 연봉도 초봉이 보통 삼천만 원대에서 시작해서 경력이 쌓이면 육천만 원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니 미래 가치가 충분한 자격증이죠. 수질환경기사는 일 년에 세 번 시험이 진행되며 필기와 실기로 나뉩니다. 필기시험 과목은 수질오염개론, 상하수도 계획, 수질오염 방지기술, 수질오염 공정기준으로 나뉘며 객관식 사지택일형으로 과목당 이십 문항 삼십 분의 시간이 주어지고 과목당 사십 점 이상, 전과목 평균 육십 점 이상이 나오셔야 합니다. 실기 과목은 수질오염 방지 실무이며 필답형 세 시간으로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하지만 이 시험을 보려면 응시 자격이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세 가지 조건 중 하나를 충족해야 하는데요. 첫 번째, 환경 관련 학과 사 년제 대학 졸업. 두 번째, 유사 분야에서 사 년 이상 실무 경력. 세 번째, 학점은행제로 백육 학점 이수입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분들이 막히시는 거죠. 전공이 아니라서 학력 조건이 안 되고 사 년이나 경력을 쌓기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렇다면 비전공자는 수질환경기사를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바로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온라인 교육제도로 정규대학을 다니지 않아도 법적으로 동등한 학위를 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바쁜 직장인이나 시간이 부족한 분들에게 딱 맞는 방법이죠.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최종 학력에 따라 방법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먼저 고등학교 졸업자분들은 학점은행제를 통해 총 백육 학점을 이수하시면 응시 자격이 생깁니다. 빠르면 일 년, 보통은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충분히 준비 가능합니다. 보통 독학사 시험이나 다른 자격증을 병행해서 기간을 더 단축합니다. 전문대 졸업자분들은 이전에 다녔던 학교에서 이미 이수한 학점을 팔십 학점 정도까지 인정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 이십육 학점만 추가로 이수하시면 됩니다. 빠르면 한 학기에 끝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 년제 대학 졸업자분들 중 비전공자분들은 타전공 학위제도를 이용해서 사십팔 학점만 이수하시면 새로운 환경관리 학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보통 온라인으로 두 학기, 약 팔 개월이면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의 학력 상황이나 전적대학에서 인정받는 학점에 따라 플랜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학점은행제로 진행하실 때 걱정과 어려움이 많으신데요. 저와 함께 진행하신 분들께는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쪽지시험 관련 자료를 나누어 드리고 있어 필기고사와 실기고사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혼자서 진행하기 힘드시다면 멘토와 일 대일 상담을 통해 도움을 받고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니 수질 환경기사 응시 자격 관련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 혹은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연락주시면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